오늘은 대전역에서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됐는데 제가 또 지각을 해가지고 <laughs> 인사를 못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도착했고요. 오늘은 대전 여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아니, 갑자기 먹고 싶은 게 생긴 거예요. 오늘 타이밍이 딱 어떻게 돼가지고 오늘은 당일치기로 대전 여행하려고 하거든요. 일단은 지금 너무 배고픈데 빵집부터 좀 오픈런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빵집부터 가야겠어요. 제가 대전 좋아해서 몇 번이나 왔었긴 한데 오늘은 그래도 또 안 먹어봤던 거 또 새로운 거 먹어야 되잖아요. 촬영 안 했던 거. 그래가지고 오늘 가고 싶은 곳이 매우 많습니다. 아, 진짜 배고프고 죽겠어요. 어제 운동도 빡세게 했거든요. 오늘 많이 먹으려고. 또 밀가루의 도시니까 밀가루 야무지게 먹다 가려고요, 오늘. 거기가 11시에 오픈인데 지금 10시 36분이거든요. 줄을 많이 설까봐 일단은 택시 타고 빨리 가볼게요. 네, 줄 서 있는 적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대박. 기다리는데 빵 냄새가 진짜 좋아요. 안녕하세요. 휘낭시에 종류별로 하나씩 하고요.
그리고 마들렌도 하나씩 하고, 그리고 에그타르트 4개랑 베이컨 포테이토 치아바타랑 트러플 머쉬룸도 커팅해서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사실 이렇게 많이 살 생각이 아니었는데 빵 보자마자 눈이 돌아가지고 너무 많이 샀는데? <laughs> 빵을 5만 원치를 샀는데? 제가 문제예요. 주체를 못해. 적당히 사야 되는데. 그리고 몽심 나와서 여기 바로 옆으로 가다 보면 여기 또 찹쌀떡 되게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많이는 안 사려고요. 그냥 저 오늘 딱 먹을 정도만 사려고 하거든요.
거기 안이 조그매가지고.
여기는 꽤 여유롭게 있는 것 같아요. 맛있겠다.
박스가 필요 없으시면은 그냥 추가 금액만 내세요. 300원만. 박스는 도넛백이 들어가요.
아, 진짜 미쳤어요. 카드를 잃어버렸는데? 어디서 잃어버렸지?
주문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무슨 점심 먹을까? 아, 카드가 하나 더 있어서 망정이긴 한데 진짜 한 30초 만에 잃어버린 것 같은데? 아무리 돌아다녀봐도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이미 누가 주워 가신 건지를 모르겠지만 일단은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저 너무 배고파가지고 먹고 싶은 칼국수 집이 있거든요. 예전에 대전 왔을 때 한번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김화 칼국수로 가주세요. 웨이팅 있다. 가는 족족 웨이팅인데? 아, 제가 그 칼국수를 원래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강경 수제비파인데 여기 칼국수 예전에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 또 먹으려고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김화 칼국수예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대존맛.
그래서 하니까 동네영어도 그런 저의 역할이 좀 필요하긴 하거든요.
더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줄이 순식간에 길어지는 거죠.
다음 분 혼자예요?
네.
가운데로 가세요.
네. 저 비빔 칼국수 하나 주세요. 내부는 꽤 넓거든요. 이렇게 테이블 자리도 있고 앉아서 식사하시는 곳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비빔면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진짜 여긴 달라요. 뭔가 아예 맛의 그 느낌이 달라. 맛있겠다. 면이 진짜 미친 쫄깃함이라서 거기다 심지어 차가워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내 말 한번 믿어봐요. 진짜. 국물도 같이 주시는데 이것도 진짜 맛있고 칼국수가 진짜 미쳤어요. 완전 여름 맛이야. 뭔가 적당히 매콤하고 아 진짜 맛있어요. 그냥 감칠맛이 너무 좋아요. 완전. 양도 진짜 많아요. 푸짐하게 주셔서.
대전이 혼자 여행객도 진짜 많고 처음 혼자 여행하기에 진짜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맛있는 것도 많은데 혼자 여행이 많으니까. 일단 이제 커피 마시러 가볼게요. 와, 배 어떡하지? 노답인데? <laughs> 아까도 많았는데 손님이 더 많아졌어요. 저 이제 카페를 갈 건데요. 카페가 다 대흥동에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동네로 다시 돌아가야 돼요. 근데 아까 사실 택시 2번이나 타가지고 돈 좀 아껴야겠다. 버스 탈게요. <laughs> 먹는 걸로 쓰는 건 안 아까운데 택시비로 돈 쓰는 게 너무 싫어요. 근데 여기도 줄 설까 봐 사실 약간 걱정이긴 하거든요. 요즘에 대전이 인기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줄을 안 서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좀 고민인 게 대전에는 빵 보관소가 있거든요. 성심당 근처에 있는 것 같던데 뭔가 맡기고 싶은데 길 가면서 좀 주워 먹어보고 싶기도 해요. <laughs> 그래서 고민입니다. 약간 좀 무겁긴 너무 무거운데. 제가 예전에 대전 왔을 때까지만 해도 평일엔 이렇게 사람이 많이 붐비지 않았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진 것 같아요, 예전보다. 다들 진짜 대전에 진심이시다. Thank you very much. 여기 빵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고민된다. 닥치고 망고겠지? 혹시 두바이? 미쳤네. 저 망고 밀크 케이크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네. 여기 1층도 있고 지하에도 있나 본데? 이 폭력적인 비주얼 좀 보세요. 미쳤다. 아, 무너진다. 와. <laughs> 말도 안 돼. 대전 분들이 제일 부러워요. 빵순이는. 아, 이거 진짜 비주얼 너무 폭력적이야. 망고도 진짜 단데?
일단 망고가 진짜 달고 부드럽고요. 시트도 꽤 도톰한 편인데 뻑뻑함이 하나도 없어요. 이번에 이렇게 망고랑 같이. 와, 이거 망고 크기 봐. 여기가 천국일까? 솔직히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오늘 먹을 게 많아서 아껴봅니다. 아까 빵집에서 너무 과소비를 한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빵만 보면 눈이 돌거든요.
모르겠어. 약간 주체를 못하고 그냥 냅다 다 사버려요. 에그타르트도 구매 수량 제한이 있거든요, 저희는. 그래가지고 에그타르트도 진짜 맛있으니까 무조건 4개 최대치로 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안 먹어봤지만 일단 4개 담고 그냥 휘낭시에랑 마들렌은 종류별로 그냥 받아왔어요. 그렇게 하면 7개 되거든요. 원래 그거까지만 살 계획이었어, 사실. 치아바타를 보는 순간 눈이 <laughs> 돌아가지고, 아, 제가 요즘 치아바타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안 사면 후회할까봐. 또 올라오면 힘들잖아요. <laughs> 딴 데도 또 가야 되니까. 치아바타 저런 거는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에어프라이기나 팬에 딱 구우면 진짜 맛있거든요. 알죠? 그래서 산 거예요.
지하도 진짜 넓네요. 자리 진짜 많죠. 오늘 먹어야 될 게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또 궁금했던 떡볶이집이 있어가지고 밥 2차를 빠르게 또 조지러 가야겠어요. 오늘 많이 먹을 거예요. 저희 여행은 거의 먹는 게 다기 때문에 일단 부지런히 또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대전이 떡볶이도 또 유명한 곳이 몇 군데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예전에 바로 그 집은 먹어봤거든요. 사실 그게 호불호가 좀 나뉠 스타일인데 저는 제 스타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엔 다른 데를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도 지점이 유명해져가지고 몇 개 생겼는데 조금 멀긴 한데 그냥 본점 가보려고요. 거기가 체인점이 몇 개 생겼는데 너무 새 건물이더라고요. 본점은 약간 좀 오래돼서 노포 느낌이 많이 나는 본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지하철 타고 갈 거거든요.
1번 출구. 대전 몇 번 왔어도 이 동네는 완전 처음 와요. 갈마동? 갈마역? 여기 너무 기대돼요. 예전부터 오고 싶었거든요. 그 떡반집이라고 여기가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예전부터 대전 가면 꼭 와야지 했는데 여기가 동선이 약간 좀 떨어져 있어서 그치만 갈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에요. 떡반집. 제가 오늘 올려던 곳. 메뉴는 이렇게 있고요. 계란 토스트랑 치즈 떡반 소자 하나 주세요. 네. 이렇게 낙서도 있고 뭔가 옛날 떡볶이집 그런 분위기예요. 맛있겠다. 여기가 이렇게 두 개 조합으로 많이 먹는데 계란 진짜 두툼하죠? 이렇게 계란도 들어있고요. 묽은 스타일이에요. 완전 달달하면서 어릴 때 먹던 그런 맛이다. 어릴 때 학교 앞에서 먹던 딱 그 떡볶이 맛. 빵이 퍽퍽하긴 한데 이런 거 원래 추억의 맛을 먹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대요. 이렇게 적셔서. 빵이 좀 뻑뻑해서 찍어 먹는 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 몽실몽실한 계란이 너무 맛있다. 토스트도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떡볶이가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약간 그런 느낌 같아요. 엄청난 맛은 아닌데 그 어릴 때 먹던 떡볶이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들 그런 맛이 나는 곳을 찾고 싶다? 그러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네요. 여기도 가게 앞에 오면 떡볶이 냄새가 솔솔 나거든요. 진짜 냄새부터 좋아. 이제 좀 약간 너무 때려 넣듯이 먹어가지고 약간 소화시킬 겸 카페를 하나 더 갈 건데 여기도 거리가 좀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진짜 뭔가 너무 예뻐서 안 갈 수가 없더라고요. 지하철로 가면 조금 빠르긴 한데 너무 앉아서 가고 싶어가지고 버스를 탈래요. 버스 타면 한 10분 정도 더 걸리긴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달마 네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전 일보사입니다.
버스에서 이제 내려가지고 조금 걸어야 되거든요. 아니 근데 진짜 어이가 없는 게 <laughs> 제가 아까 카드 분실하고 김화 칼국수 가면서 바로 분실 신고했단 말이에요. 돈도 다 빼고. <laughs> 방금 버스 타고 오는데 카드를 긁었네. 그 분실 신고 어쨌든 했는데 승인 거절난 알림이 오더라고요. 육개장집에서 긁었더라고. 대흥동 육개장집. 진짜 어떻게 주웠다고 바로 쓸 생각을 하냐? 그죠? 제가 이 동네는 처음 와보는데 약간 부잣집 동네 같아요. 건물 같은 게 약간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여기다. 오, 자리가 있어야 될 텐데. 카페가 꽤 협소한 편이라 가지고 방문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귀여워. 위에 네잎클로버가 있어서 이게 행운 빙수거든요. 진짜 비주얼이 다 있다. 사이즈는 진짜 작거든요. 제 손바닥보다도 작달까. 쬐깐해요. 1인 빙수. 여기는 1인 빙수라서 오시면 1인 1빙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사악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이 안에는 뭐야? 완전 지팡이 아니야? <laughs> 너무 귀여운데? 이 안에는 저기 블루베리가 들어있다고 하거든요. 안에 이렇게 블루베리 퓨레가 들어있어요. 위에는 생크림인 것 같거든요. 맛있네요. 달달한 크림에, 생크림에 우유 얼음에 이 블루베리 퓨레가 상큼해서 잘 어울리네요. 내 숟가락이 너무 귀여워. 사진 찍느라고 너무 오래 뒀더니 애들이 벌써 녹아가지고 빨리 먹어야겠어. 알갱이가 투독투독 살아있어요.
진짜 이 통통한 생 블루베리가 들어있어. 아, 미친. 가게 나와서 찍은 거 삭제됐다 모르고. 저희 카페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게 뭔가 비주얼도 예쁜데 흔하지 않은 맛이라서 충분히 찾아갈 이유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좀 멀거든요. 대전 시내에서. 버스 타면 이제 한 1시간 걸려요. 차도 또 막힐 것 같고, 가면 너무 저녁 피크 시간 돼서 약간 좀 걱정이긴 한데 이게 너무 피크 시간에 혼자 가는 것도 사실 조금 민폐인 것 같더라고요. 최대한 빨리 먹고 빠지는 방향으로 해야겠어요. 진짜 한 1시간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오는 내내 잤거든요. 드디어 다 와갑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6시 다 됐거든요. 웨이팅 너무 많이 길어질까 봐 걱정이네. 아유, 너무 퇴근 시간에 걸려서 걱정이야. 저긴가 본데? 아, 웨이팅했다. 대전에 두루치기 집이 몇 개 있는데 요즘에는 여기가 좀 핫한 것 같더라고요. 언제 먹을 수 있을까?
일행분 다 오시면 말씀하세요.
다들 술 드시는지 빠지지가 않아요. 응? 저요. 아, 저 2번으로 주세요.
들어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혼술 하시는 분들이 좀 있나 봐요. 메뉴가 이렇게 있거든요. 아, 기다린 게 지쳐가지고 그냥 둘 다 먹어봐야겠어요. 온 김에 이걸로 했습니다. 저 카스랑 린 하나 주세요. 갈증 나는데 일부러 물을 안 마시고 있어요. 소맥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또 대전에 왔으니 린을 마셔야겠죠?
감사합니다. 와우, 비주얼 미쳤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요. 제가 키가 커가지고 손이 진짜 큰데 정말 크거든요. 생각보다 사이즈가 매우 크네요. <laughs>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이 안에 면이 들어있는데 면이 쫄면 같아서 되게 맛있대요. 와, 짠. 많이 맵진 않고 약간 뭐라 말해야 되지? 두부가 퍽퍽한 두부가 아니라 촉촉하거든요, 되게. 진짜 보들보들해요, 완전. 오징어 두루치기? 그런 맛인데 맛있네요. 짠. 전도 한번 먹어볼게요. 전이 진짜 크거든요. 엄청 바삭하게 굽히네. 사실 개인적으로 전을 좋아하는 편 아닌데 느끼한 걸 잘 못 먹거든요. 술 마실 때. 칼집같이 주걱 자국을 내가지고 진짜 바삭하게 구워주셨거든요. 이거를 간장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면이 두꺼운 칼국수와 쫄면 사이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대전에서 두루치기를 3군데 먹어봤거든요. 개인적인 취향인데 1위는 우리 칼국수라고 할아버지가 하시는 가게가 있거든요. 뭔가 오징어랑 두부 두루치기 반반 섞을 수 있는데 거기가 양념 김치 맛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뭔가 오징어도 중간중간 들어있으니까 식감도 좋달까?
벌써 재료 소진이래요. 몇 시야? 벌써 재료 소진이라니. 제가 요즘에 크로스핏 다니거든요. 근데 진짜 힘들어요. 진짜 너무 힘든데 살이 안 빠져요. 먹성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좀 덜 먹어야 살이 빠질 텐데. 오늘 하루 종일 너무 많이 먹으니까 술이 안 취해.
이게 약간 알딸딸해지고 해야 재밌는데 배가 이게 너무 든든하니까 술이 들어와도 술이 진짜 안 취하려면 안주 든든하게 먹어야 된다는 게 진짜 이유가 있어요.
확실히 링이 안 쓰네요, 술이. 뭐야, 씨. 소주인데 하나도 안 쓴데? 그리고 여기 봤더니 블루리본 맛집이었더라고요. 막장. 이제 이거 마시고 성심당 가야겠어요. 내 망고롤이 남아있을까? 망고롤 때문에 온 거나 다름이 없는데. 남자친구가 튀긴 소보로 사오라 해서 튀긴 소보로 사가야 돼. 야. 아니, 저 놀란 게, 아니, 술이 진짜 안 취했는데 목이 왜 이렇게 빨갛지? 목만 빨개요. 성심당 케이크 띠꾸. 다행히 줄이 없네요. 헉, 진짜 맛있겠다. 샀습니다. 성심당도 가야 되는데, 성심당도 줄이 없는 것 같은데?
취소만 될 것이에요. 두 개면 되겠지? 와, 저 큰일 난 게 <laughs> 이거 사다 보니까 지금 기차 시간 좀 촉박하거든요? 진짜 이거 거의 운동급이다. 대전역에 왔어요. 할 수 있겠다. 저 진짜 야무지게 놀다가 갑니다, 이제. 떠나볼게요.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안녕. 갑니다.